심상치 않다는 요즘 tvN 예능, 풍성함과 새로움을 키워드로 다채롭게 채운 tvN 가을 신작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도경수 본부장님.
새로운 타코 연대기를 쓰고 돌아온 도경수 본부장님. 첫방부터 시청률 최고 4.7%를 찍었다는 콩콩팡팡. 이광수, 김우빈, 도경수. 찐친들의 좌충우돌 멕시코 여행기가 유쾌한 순항을 시작했고요. 아니 여긴 사장님이 제일 신났다. 진짜 JYP는 그냥 가족 같다. 세계 최초 예능 배달 서비스 출장 15야도 JYP와 함께 돌아왔죠. 10월 30일에는 믿고 보는 가짜 찾기 식스센스가 시티투어 2로 돌아옵니다. 지석진이 새롭게 합류해 뭉툭주와 새로운 조합을 완성했다는데요. 이 케미 또 얼마나 웃길까요? 11월엔 스케일이 더 커집니다. 라미란 박민영이 K-뷰티를 들고 뉴욕 맨해튼으로 떠나는 퍼펙트 글로우. K-뷰티 어벤져스가 K-뷰티의 위상을 제대로 보여줄 예정이죠. 다음은 마블리가 아니라 30년 경력의 마관장으로 돌아온 마동석. 그가 K-복싱의 부활을 위해 직접 설계한 초대형 복싱 서바이벌 아이엠 복서까지 웃음과 감동, 긴장감을 넘나드는 tvN의 풍성한 가을 라인업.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려요.